자, 오늘 할 게임은 병마 디펜스, 대머리 디펜스 해볼게요. 모든 라운드를 막으신 다음에 보스 잡으시면 게임 승리. 십오 킬마다 시민 플러스 있고 아래쪽 고추 푸시면은 시민 플러스 있습니다. 자, 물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시작하시면 여러가지 유닛이 있는데 진정한 탈모 유발제 이거 골라주시면 되고, 얘가 제일 좋아요. vessel인데 골리앗이 타고 있습니다. 딜이 이십팔, 어클 개수 이고요. 첫 번째 웨이브는 머머리, 피가 칠십에 아머 영, 드론입니다. 어클을 가격은 일 원씩 증가되고 돈은 여기서 오 원씩 뽑을 수 있어요. 바로 담배 구매해줍니다. 담배 같은 경우는 공속이 되게 빨라요. 대신에 딜이 쓰레기다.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쪽에 있는 이 고추 부시기에 딱 좋습니다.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자, 담배로 아래쪽 고추 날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vessel 한 마리 추가 더. 시간이 일 분 정도 더 주기 때문에 이 시간 내로 이제 이거 고추 부셔주면 됩니다. 근데 같은 유닛 열 마리가 있으면은 상위 유닛으로 조합이 돼요. 근데 이 담배 같은 경우는 상위 유닛으로 조합을 하게 되면은 이 고추를 못 부시기 때문에 담배를 아홉 마리까지만 뽑아주시면 됩니다. 대충 올려주고, 우선은 담배를 아홉 마리까지 뽑아주면은 시밀이 계속 나와요. 스킨헤드 피가 백팔십, 이거 좀 놓치겠네요. 놓쳐도 그 제한시간 일 분 줄 때 아래쪽 내려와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부금은 이게 계속 나오네. 담배 네 마리. 약간 말을 좀 안 들어요, 얘네들. 어, 이상해. 자, 놓친 것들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 잡았네요. 담배 좀 빨리 뽑아서 아래 고추 날려주고, 여덟 마리. 이 담배는 이제 하나만 더 있으면 됩니다.
원형 탈모 피가 삼백오십. 열 마리 되면은 이렇게 아비터로 변합니다. 혈압의 지배자 딜이 오백오십. 아칼 한 방이죠. 그 다음에 미네랄 한 두 마리 정도로 미네랄 들어간 다음에 업글 찍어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거는 너무 많이 놓쳤, 너무 많이 놓쳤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혈압의 지배자만 내려갑니다. 야, 이거 일 분 안에 다 못 잡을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많은데? 이게 놓치면은 나중에 그 보스랑 같이 나와요. 놓쳐도 딱히 상관은 없습니다. 한 방이니까 최대한 잡아줍시다. 아유, 좀 놓쳤네요, 많이. 여덟. 그럼 아비터 하나 더 나왔고, 근데 오히려 이 아비터가 더 안 좋을 수가 있어요. 폭발형 유닛이기 때문에 소형을 되게 못 잡습니다. 차라리 vessel 열 마리면은 얘는 노멀 타입이기 때문에 이 메딕을 되게 잘 잡는데, 이 변신한 아비터는 폭발형이기 때문에 못 잡아요, 되게. 자, 내려가서 잘라줍시다. 부금은 이게 <laughs> 끌 수가 없네요. 계속 나오네. 부금이 어디서 많이 드, 들어본 부금인데 어디 게임 부금 같은데? 어, 자, 메딕은 다 잡았습니다. 라운드가 육 라운드밖에 없어요. 자, 그럼 아비터 세 마리 나왔고, 업글 좀만 더 찍어주고요. 얘들 너무 못 잡네.
서랍의 지배자 민머리 대머리 피가 칠백오십, 아머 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칠백오십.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또 아래쪽 내려와서 애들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카 두 마리 빼고는 다 잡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억 찍고 딜이 천백. 자, 자라나라 머리머리. 얘는 한방이네요. 배틀 한번 뽑아볼까? 배틀은 업글 개수가 삼, 뺏어먹기 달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얘네 무시하고 그냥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면 히드라가 있는데 탈모야. 얘가 최종 보스예요. 자, 이렇게 구석으로 몰아주시고, 이 제한 시간이 지나면은 이 무적이 풀리기 때문에 제한 시간 내, 내로 계속 때려주시면 됩니다. 오, 야, 뭐야, 개 좋은데? 사거리 무한 단비고. 야, 배틀 개사기인데? <laughs> 테란 고스트. 사거리 무한 단비고. 얘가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야, <laughs> 뭐야, 이 배틀.
네 마리만 더 있으면은 하나 더 뽑을 수 있네. 암호가 이 잡혔네요. 자, 이렇게 최종 보스 잡으시면은 게임 승리. <laughs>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야, 이거 되게 좋다, 배틀. 사거리가 무한이네. 사거리 무한 단비꺼. 이렇게 최종 보스 잡으시면은 게임 승리하는 되게 간단한 병맛 디펜스입니다.